톱스타뉴스 김효진 기자, 여자, 아이들 미연이 이천이십삼 MBC 연기대상 축하무대 후 사과글을 남겼다. 지난 삼십 일 방송된 이천이십삼 MBC 연기대상에서는 이 부 오프닝에서 MBC 연인의 오에스티 달빛이 그려지는으로 축하무대를 펼친 미연의 모습이 그려졌다. 음정이 떨린 미연의 무대를 본 네티즌들은 원래 노래 진짜 잘하는데 긴장했나 보다. 목소리가 계속 떨린다. 못해서가 아니라 긴장해서 그런 것 같다. 본인이 가장 아쉬울 듯이라는 반응을 보였다. 하지만 일부 네티즌들은 듣는 사람이 더 불안, 연습하고 나옵시다 등의 댓글을 남기기도 했다. 무대 후 미연은 삼십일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MBC 연기대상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네버버 영광스러운 자리에 축하 무대를 서게 되었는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곡을 부를 수 있게 되어 너무 기뻤는데 긴장도 많이 하고 음정이 정말 큰일을 내버렸네요 라고 사과했다. 이어 모니터 해봤는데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축하 공연으로 선 자리인데 실망하신 분들께 죄송하고 앞으로 더 노력하는 미연이가 되겠습니다. 에스비에스 연예대상 무대도 너무 즐거웠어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라고 인사했다. 엠비씨 연인팀은 이천이십삼 MBC 연기대상에서 대상 남궁민, 올해의 드라마상, 미니시리즈 부문 여자 최우수 연기상 안은진, 베스트 커플상 남궁민, 안은진 등 구관왕을 달성했다. 탑스타뉴스 마침표 톱스타뉴스 김효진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뉴스 점 씨오 점 Kr.